제가 공격할까요? 물어뜯을 겁니다. 실례. 상대는요? 처럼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 배덕한 자여, 두려워하라. 짐의 심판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향하여라.
번개보다 빠르게. 어라? 내 차례인가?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? 다쳐도 나는 모른다.
받아낼 수 있겠어?
이제 시작입니다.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.
너의 명은 여기까지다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구원하소서.
제가 공격할까요?
영을 즐겨볼까? 영광으로 알거라.
미지를 밝히는 등불이여. 패배를 안겨주지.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자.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. 이번엔 내 차례. 차!
더는 도망치지 않아요. 지금이에요.
볼까? 승리가 코앞이네.
내가 상대하지.
죽음의 동료가
널 기다리고 있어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패배를 안겨주지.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 피하는 게 좋을 거다.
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
물러서지 않으신다면 헛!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내가 네 곁에 있어.
받아낼 수 있겠어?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
물러나라, 떨거지들. 귀찮아. 그만 사라져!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 무모하고 어리석구나.
이제 시작입니다. 부탁해요.
몸 좀 풀어볼까? 승리가 코앞이네. 목숨이 아까우면 물러서. 나는 분명 경고했어.
목숨을 거둬주지.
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.
용기를 가져야 해. 성스러운 빛이 모두를 구원하길.
응? 또 내 차례라고?
물러나라, 떨거지들.
선택받은 자의 힘을 보여주지. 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
더는 도망치지 않아요. 혓!
어라? 내 차례인가? 알지?
기회군요.
영웅을 즐겨볼까? 피하는 게 좋을 거다.
물러서지 않으신다면. 차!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 영광으로 알거라.
내가 네 곁에 있어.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. 이제 후회도 늦었어.